안녕하십니까, 해보자 송캠핑입니다. 오늘은 현장 흔한 고수님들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시작!
저 여, 여유로움, 와, 달인. 아, 어디까지 올라가야? 와, 멋져. 금방이네, 와. 와. 무림에는 이렇게 고수들이 많다. 아주머니, 이 작업이 견출이라 하는 겁니까?
네.
미장하고 견출하고는 뭐가 틀린데요?
미장은 두껍게 바르고요. 견출은 얇게 바르고.
아, 이거는 그냥 바로 여기서 마감이죠. 수지 마, 이, 그냥 마르면 칠하면 되죠.
이거 끝난 거예요.
아,
지금 끝난 마감이에요.
한 몇 년 하셔야지 이 정도 되는데요.
에?
몇 년 해야지 이렇게 맨질맨질하게 나오는데요.
이거 지금 약 섞어가지고 세면 발라가지고 또 붓짓하고, 아이고.
아,
이게 그냥 어떻게 이게 아니 힘들어요.
아주머님께서 한 몇 년 하셨는데요.
십오 년 했어요.
아, 맞나? 이 정도 고수님이 십오 년, 십오 년 내공에 견출, 미장까지 완벽하게 하시는 고수님을 만나 뵙습니다. 우리는 그대로 전기해야겠습니다. 잘 봤지? 저기 견출이야.
예.
끝. 미장하고는 틀려. <laughs> 끝.
자, 목의 사상인 목의 사상. 아주머님이 전문가시고 남자들은 거의 잡부죠. 기공은 여자, 여성분, 조공은 남자, 청소하고 뭐 요즘 다 그렇게 돌아갑니다.
아, 세상에 아파트 현장에 수많은 고수들이 있지만 이 최고 고수님. 아, 너무 멀다 이게. 저, 저, 저 보이죠? 이십칠 층에 낙방망 설치하고 있습니다. 아따. 고수님도 발발 떠는 것 같은데. 얼마 받는가 물어봐야지. 일당 얼마 받는가 한번 물어봐야지. 와, 두 팀 들어왔다는데. 오, 양쪽에 두 명, 이제 두 명이다. 모든 일엔 전문가가 있습니다. 저 한번 보시오. 와. 일당 백만 원 줘도 난 못한다. 와, 저 한번 제일 끝에 올라왔어, 지금. 지금 저기 높이가 삼칠, 이십일, 팔십일 미터. 팔십 미터가 넘는 높이인데, 지금. 오늘은 고수님들의 낙방망 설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번째. 여덟 번째 낙방망 설치 중입니다, 지금. 아. 어, 뭐야? 막 거꾸로 막, 어? 사라지네. 아, 다 겁난다. <laughs> 사, 낙방망 설치 완료. 와, 지기네. 수많은 고수님들 중에 최고 고수다, 내가 봐도. 이야. 자유자재로 돌아다니는데요. <laughs> 그죠? <laughs> 참 기가 막히다. 현장에 흔한 고수님들. <laughs> 요 한 봐요, 누나.
아, 엄매야.
저게.
무서워라.
누나도 고수님이지만,
떨어졌어?
아니요. 저렇게 자세 잡았는 거라요. 아, 멋있다. 저도 제 할 일 하러 가야겠습니다. 누나 도찰 한번 할게요. 어, 보면 안 되고. 도찰하는데, 그.
아, 안 돼, 안 돼. 이거 뒷모습은 절대 안 돼.
앞모습 보면 남자들 환장 안 돼요. <laughs>
그래, 안 먹으면 좋아. 뒷모습은
자, 오늘도 하루 시작! 아이고, 누나 보고 일 시작하면 막 기분이 좋아지더라고. 조선시대, 뭐, 총통인가?
아, 나도 한 모금만.
어.
아, 이게 전통 담배.
네, 전통 담배.
아, 어디 캄보디아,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전통 담배.
물담배.
어, 잎담배.
물담배.
아, 물, 물담배.
네.
예, 감사합니다. 와, 딱 한 모금에 끝나는 거네요. 어우, good. 자, 수고하십시오.
<laughs> 예, 수고하세요.